우리 개인은 민-
어? 어? 마이크 끊겼어 방금.
우리 우리 개인은 민주화 몇 개 받고 싶노?
헛소리 하지 마. 와, 워이스키 뭐야 그거 뒤에. 저거 건들면 톡 하고 터질 것 같아. 여드름 같아 여드름. <laughs> 등드름 같잖아.
에반데.
잠깐만, 나 개구리 떨어뜨리고 와야 되는데. 어, 떨어뜨렸네?
아, 우리 조합 왜 이렇게 구데기 같아? 상대 조합도 <laughs> 아, 상대는 세 보인다.
뭐야, 탑샤코였어? 더 정신병자 같네.
답샤코가 낫다 그래도.
아, 신지드 쟤 잘하는데 정신병자 같지만.
아, 신지드 저 새끼 진짜 극혐인데. 아, 탑 정신병자 대전이냐?
샤코가 간지비만 잘하는 것 같지 않아?
얘기겠지 뭐.
진짜 빡치게 하면은 더블유로 올 때마다 걸리고. 뭐야, 워익 춤은 안 바뀌었는데 더 오버액션 하는 것 같다.
상대 왜 베인 안 옴?
아우 아우 아우. 안 뺏기게 조심해. 트위치 스킨 언제 또 나오냐? 나오면 사고 싶은데. 아, 실패자리 씨. 어! 오, 아, 아깝다.
일부러 물었지.
악, 억지로 삼켰지. 야, 보니까 내 마이클 방송 보는데 다이아에서 탑누나 하더라.
응. 탑누누?
어, 팀 어카운트 하려고. 근데 초반 힘든데 후반 가니까 지더라. 그리고 그거 밸런, 롤 밸런스 패치 팀이 티모 밸런스는 마이클 거 보고 패치한다잖아.
탑누누 씨발.
공식, 공식으로 밝혔더라 그거는.
진짜.
그 밸런스 패치 아내가 그 그 팀 팀장 아내가 마이클 방송을 추천했대.
응.
그러니까 해외는 뭐였더라. 티모를 막 스트리머 중에 티모 전문적으로 하는 애가 없어가지고 마이클 거 보고 한대.
음.
그래서 마제가
아니, 티모 하는 사람이 어딨냐.
그래 마제가 뭐야 라이어 밸런스 패치 좀 이렇게 겁나 까가지고 방송 재밌었어. 어, 핀 튄다.
아, 우악 체력 안 따는 거 진짜 좋다. 이 친구 왜 여기 있어?
옛날에
우리 개인은 싸울 줄 모르노?
그분이야 그분. 그분을 이겨?
<laughs> 그분 왜 왔냐 대체. 어, 블루 있네?
아,
그분 나중에 살라고 강타 쓰는 거.
나는 머리 썼네 그래도. 우리 소나,
강타 날리지 말고 죽지.
우리 소나 살짝 맛이 간 친구인데 저 친구 마나도 없어. 야, 마나 그만 쓰라고. <laughs> 싸울 때 마나 없어 어쩔라 그래.
우리 그분은 블루가 먹고 싶노?
응, 아깝잖아. 나 씨에스 너무 놓쳤다.
맛있죠?
여덟 개나 놓쳤어. 아, 잠깐 진짜 자꾸 미니언 중간 거부터 때리는 거 습관 고쳐야 되는데 이게 재생의 구슬 먹으려고.
우리 그분은 블루 먹고 싶노?
아휴.
어, 뺏겼네.
아휴.
어, 탈리아 좆됐다. 세 명 왔네, 씨발.
왜 이렇게 나대?
<laughs> 저 새끼 유채화 안 켰어, 근데.
킬 먹으려고 켰겠지. 적당히 좀 하세요, 적당히 좀.
뭐지? 유채화 왜 켰지, 진짜지?
킬 먹으려고.
뭐지? 이상한 새끼네, 저거.
상대 남이 룬 없어가지고 아파 죽을라 그러네.
나미는 많이 아프노?
아우 진짜 왜 이렇게 견제해. 난 싸우기 싫은데 되게 싫어. 진짜 딱 킬각 아니면 싸우면 안 돼.
미드에 그브 왔노?
거의 옛날 친구들끼리 싸우고 있는 거 봐가지고 배은망덕한 새끼. 살았어?
아, 넘어갔다, 이 새끼. 님, 여기, 여기, 여기. 맛있는 거, 맛있는 거. 님, 그러다 뒤져요.
어? 당했네. 아, 너들 사이 씨에스 다 놓침.
잡았다.
와,
아, 게이득.
진짜.
아싸, 블루 아까 못 먹은 거 회수해왔다.
뭐야 쟤. 아, 소나 임마 은근슬쩍 씨에스 청. 서폿이 됐으면 연계를 유지를 해야지. 어? 어디서 하나를 쳐먹어. 또 쳐먹네 또. <laughs> 소나 개귀엽네. <laughs> 주문 도둑검 스택스 하려고. <laughs> 어떡해 이거.
당했어.
탈리한테 죽었네. 탈리아가 저기 갔어 근데. 이번엔 돼지요?
돼지 다음엔 돼지요.
욕먹는 거 존나 오래 걸리네.
아니 <laughs> leash 줄라 그랬는데 강타를 왜.
미연의 방지.
아니 진짜 안 먹을라 그랬어.
개짓거리 방지.
아 진짜 진심으로 안 먹을라 그랬다니까. 아 녹화하고 있는데 나중에 한번 봐봐.
아, 혹시 독댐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.
야 내가 먹을라 그랬는지 봐봐 한번. 야 진짜 내가 뭐 개맹.
아니, 독댐이 있으니까 독댐.
자 독댐이 얼마 세다고. 야 오래밖에 안 되니.
혹시 모른다.
혹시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야 하나당 한 스탯당 이 뎀밖에 안 돼 아직은.
아, 근데 정글할 때 진짜 일 레벨 레드나 블루 뺏어가면 진짜 멘탈 개 털리다.
맞아, 그걸로 멘탈 털려. 뭐야 이제 와드 때리면 피해 안 되네요?
아니, 나 버프 없는 것보다 내 피는 진짜 한 육십 퍼센트인데 레벨이 일 렙이라는 게 존나 빡쳐. 텔보소. 신지드 달린다. 왜 그분한테 당했어, 왜?
아니 쟤 왜 죽었어? <laughs> 왜 죽었어? <laughs>
그분한테 당했어.
그래 그럴 수 있어. 좀 살, 살짝 좀 어이가 없긴 하지만.
아, 죽을 각이 아닌데.
아니 뭐 궁 타다가 그분한테 뭐 평큐평궁 평큐평궁 맞았어?
그니까 그분한테 두드려 맞고. 몰라, 그냥 가다가 두드려 맞, 궁,
궁 쓰러 가다가 평큐평궁 맞고 뒤진 건가?
궁 쓰다 쳐맞고 뒤진 거 같은데, 그치?
진짜 어이 털리네. 남이 이제 샀어 유목민 메달.
나는, 아이,
아니 왜 이거 지우다 말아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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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보 같네 남이.
골드카드! 좋았어. 공 좋아, 좋아. 킬은 내 거지만. 저 새끼 또 그분한테 쳐맞는다, 저러다.
킬 먹어서 좋아하는 거 아니야 너?
<laughs> 어, 진짜 쳐맞았네?
<laughs> 말하는 대로 되냐 너? 너 상대한테 알려준 거 아니야 기낌으로?
음, 약간?
야 킬각이야 킬각 이러면서.
뒤진 줄 몰랐는데, 뭐 저걸 왜 뒤지지? 사람인가, 진짜로?
너 포탑으로 안 도망가네?
탈리아 선상님, 삼고비. <laughs> 어, 못 맞췄어. <laughs>
뭐야 저 새끼. 오 깜짝. 와, 야, 니 보고 전멸했을 뻔했어.
우와, 달린다.
잡아라.
내 거야. 아싸, 강타.
top 솔, top 그 와중에 솔kill 나왔네. 어 뭐야, 뺏겼어?
어?
뺏겼어 너 킬.
소나다 먹었어, 씨발놈이.
<laughs> 나 저게 더 어이없다.
내가 딱 먹으려고 하고 있는데. <laughs> 아, 쟤네 왜 이렇게 웃기냐.
야 얘네 다 지금 우리 시간대가 좀 늦었니? 시간이? 왜 이러니? 원래 이렇게 수준 안 떨어졌잖아.
<laughs> 너무 웃기다, 진짜.
아니 내 인게임 엠엠알이 낮아졌나? 왜 이래?
<laughs> 너무 웃긴데, 진짜.
진짜 어이가, 난 어이가 없다 지금. <laughs> 참 웃긴 일들이 있어. 어우 템 진짜 잘 나왔다. 십 분에 몰락이랑 광전사 나왔어.
음, 개 잘 나왔네.
그건 얼마야? 삼천사백 원, 팔, 천백 원짜리. 벌써 사천오백 원을 번 거야?
왜 또 어디서 피냄새나.
야 방금 소나 봤냐? 여기 있다가 살, 이쪽 무빙, 무빙 치는 거?
진짜?
어. 새끼 킬 쳐먹네. 귀신같이 킬 먹네.
귀신같이 아주. 어, 잠만, 저 새끼.
다이브 칠까?
고.
어흥.
어흥! 너 뭔가?
해봐잉.
플래시까지 쓰네, 저 친구.
됐어. 열심히 했으면. 상대 레드나 털어먹어. 우리 소나 있으니. 소나가 케어 가지겠지 뭐.
아, 씨발!
몰라. 잡자. 씨발, 왜, 덤, 왜 덤빌까?
야, 우리 좆된 거 같아.
아니야.
아, 한 대만, 으! 우리 좆된 게 아니라 나만 좆됐구나.
응. 아니 저 왜 더블 킬인데?
<laughs> 소나 더블.
야 지금 오 킬이야. 오 킬. 오 킬 영 대.
오케이, 내 미친 새끼.
야!
<laughs> 야, 저 새끼 이미 템부터 딜템 올리고 있네.
야 봐봐, 지금 bottom에서 십이 킬 나왔거든. 근데 이상하게 킬을 반반 먹었다 서로. 이게 뭐냐 이게.
<laughs> 아, 진짜 소나 미쳤네.
아, 야, 저 S불 나오겠다. 저 딜량 일 등이다 저 새끼. 빼박이다.
소나 씹어지네.
하나의 그 포도축제야.
뭐야 얘 이상해. 아 재미없어. <laughs>
소나 혼자 일기토 하는데?
인기도 찍을 수 있어 쟤는.
아이고야, 왜 죽었노 이기야.
이거나 먹어.
볼 수 있을까?
자 당연히 죽는 피지 씨. 뭐 서포시 한 번 직간 이천이 원이 있어?
어썸한데.
나도 이거밖에 없는데? 나랑 돈이 비슷하게 있네. 미포 땄다.
이포.
깜짝이야. 아!
샤코, 과연 샤코는?
아!
피냄새 난다, 피냄새 난다, 피냄새 난다.
아 속박 안 걸렸으면 따는 건데.
피냄새.
아 개 멍청한 짓 했다 진짜.
피냄새 난다, 피냄새 난다, 피냄새 난다.
어떻게 길 걸렸지? 깨물. 그 왜 깝치? 아 넘어갔어야지.
아, 그니까.
까비 까비. 어, 뭐야 제 뿌리네 딜이 저래 나와?
Q 약간 더 늦게 했으면 그냥 플래시 따라갔었는데.
에이 야 착취 말고 그 착취 말고 그거 들었으면 잡았겠다. 열광.
열광, 어.
열광 다음부터 열광해라. 응? 남자가 열광적이어야지.
<laughs> 남이 아이쇼핑 하던 거 개.
귀엽지 않니 그래도 쟤 어리버리까지.
피냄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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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냄새. 여기네.
야, 템 저렇게 올리니까 좋. 야 너 뭐해?
피냄새, 피냄새.
어?
어, 삼고빔?
딜 무산나.
노답. 킬초. 큰 그림.
아니 킬수 안 해도 되는데. <laughs> 저 저분 그래도 몸값 그나마 아니다. 고맙다.
몸값.
고맙다.
<laughs> 몸값 떨어졌다, 저 사람.
두부 나한테 왜 그러? 나 두부로 이랬는데.
<laughs> 구불해.
띠용? <laughs> 뭐야?
아, 상대방 진짜 노딜이다.
아니 트위치 나 게다가 그부 연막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그걸 못 잡았어. 몰락도 못 썼고.
연막 안에 들어가 있으면 그거 수분 쏟아 안 풀리지.
안 풀릴걸?
너무 사기 아니야 그거?
장판인데 풀릴까? 모르겠네.
그분 그부 연막이 그렇게 사기라 하던데 사람들이.
아, 저 십사기야. 아까도 애쉬하는데 잡을 거 못 잡고.
아, 만화 재생은 만화 재생 박아놓으니까 그래도 편하네. 만화 잘 차네.
저 슬로우도 있잖아.
슬로우에 아니 딜은 뭐 어차피 똥딜이 상관없다 해도.
딜은 그브가 세니까. <laughs> 뭐하냐, 쟤?
뭐야, 잘 아, 이 귀신같이 와서 처먹으려고 했는데 뒤졌다. 똑땅이. 아 귀여워. 어구 귀여워. <laughs>
아파, 아파, 임마.
아, 나 소나 딜 잘 넣네. 내가 죽었네.
소나. 소나 컨셉 봐라. 님 빨리 유인해보셈.
<laughs> 아니 됐어. 나 죽어. 아 깜짝.
<laughs> 빨리 유인해봐.
<laughs> 나보고 왜 명박이라 그래요 저.
<laughs> 명,
아니 나 아니 나 착한 입에 살아놓지도 않았는데 왜 저러냐.
<laughs> 명박이래. 겁나 웃기네.
야, 이거 뭐냐 이거 돈.
돈 개 많네.
오천 원이다 오천 원. 야 이거 야 나 뭘 팬데 아니 무대 일십에서 한 거 처음이야.
널
어 설레. 이걸로 다 뚝배기 깨봐야지.
아흥! 아, 미안, 칠게, 미안, 칠게, 미안, 칠게, 미안, 칠게. 미안. 존나 아프네, 씨발 것들.
너들 나왔으면 딜 딸린다.
소나. <laughs> 못 맞춘가 봐.
가인 얼마야? 가인 얼마야? 가인
몰라?
이천사백 원밖에 안 돼?
명박이래.
병박이 흥분했노 이지랄하고.
가자, 가자, 피냄새 난다.
어 샤코 잘 친다. <laughs> 어? 저래 죽느냐 오늘. 잘하겠네.
나 뒤지겠는데, 그냥?
너 뒤에 생각보다 약하다.
딜이 안 나오죠. 탱템 갔는데 녹네.
뭐야 뭐야 이거 갑자기 깜짝.
이, 이번엔 좀 영구적으로 팬된. 내가 무슨 정글러보다, 아니, top보다 레벨이 높냐, 미드랑.
<laughs> 킬 이십칠 킬인데.
<laughs> 뭐야 이게. 아니, 소나가 bottom 먹었네. 이십오 원 손해봤다. 어?
그냥 딜이 존나 센데.
어, 깜짝 놀랐네. <laughs> 어, 놀래라. <laughs> 놀래라. 어우, 깜짝아. 뭐야? 펜타다.
펜타킬 아니죠?
동시 펜타. 저들 다 잡으려고 숨어 있었네. 뭐야?
<laughs> 아 진짜 상대 뭐냐? 쟤네 뭐하냐?
<laughs> 어.